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찾아온 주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주님 콰톡입니다.
카톡입니다.
예. 5월 넘어서면서 계속 굉장히 날씨도 좋고 마음이 좀 약간 뜰 수 있는데, 예.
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laughs> 이 자리에 나와서, 예, 그렇죠.
저희는 계속됩니다.
말씀을 계속 나눠야죠.
네네.
예. 사실 어떻게 보면 말씀이 굉장히 꿀처럼 달아야 되는데 약처럼 쓴 경우들이 좀 있어요.
쓴약처럼 먹기 싫어지고 가루약처럼 먹기 싫어지고.
예, 예. 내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거 먹으면 좋은 건 다 아는데, 예, 이게 꿀처럼 달아야 이게 계속 먹지 말라고 해도 먹는데, <laughs> 이게 아마 비슷한 느낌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말씀이 부루펜이 돼야 되는데. <laughs> 네, 웃고 계신 거 다 압니다.
예, 웃음 드렸으면 다행인 거고.
네.
<laughs> 근데 이번 한 주도 좀 큐티 적용하면서 와닿던 부분이 있으세요?
그냥 좀 요즘에 그냥 어떤 본능적인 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제가 제 나이를 아신 분도 있고 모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그런 지금 어떤 세상에 가지고 있는 문화 코드나 어떤 많은 그 유혹의 문제들 중에서 내가 지켜야 될 게 어떤 것인가?
예. 예.
그걸 어떻게 지켜야 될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금요일 날 아침에 버스 타면서 말씀 보게 됐는데 금요일 제목은 성령이 거하시는 몸, 하나님 영광의 통로라는 어떤 제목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저가 이제 좀 많이 느꼈던 거는 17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예. 예.
이 딱 그 구절을 딱 보는데 머릿속에 팍 스치면서 드는 생각은, 아니 진짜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동행하겠다라고 그 수없이 수만 번 계속 외쳤지만 뭔가 어떤 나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뭔가 어떤 내가 창피한 모습들이 있으면 하나님 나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마치 하나님 분리하고 이런 것들이 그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진짜 내가 하나님과 한 몸인데 진짜 내 몸은 진짜 그 하나님께 주신 거고 내가 좀 그러니까 좀 더 순결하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아 참 쉽지 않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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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도 아 이렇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도 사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저도 사실 같은 말씀, 그쪽 금요일 이제 하단부 말씀이 좀 많이 와닿았어요, 저도.
네.
근데 좀 이게 아까 그 말씀 한 구절만 뽑았지만 사실 굉장히 적나라한 말씀도 이렇게 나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보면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 뒤에 이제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본받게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이렇게 됐고 마지막에 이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음.
이 말씀이 다 하나같이 연결돼서 마음에 좀 와닿음이 있었는데, 근데 아마 형제분들이 이 말씀은 사실 좀 많이 걸림도 되고 많이 와닿기도 하시는 구간일 거예요.
네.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여성분들은 이 성적인 유혹 부분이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라는 얘기, 통계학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뭐 주변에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남자들은 사실 죽을 때까지 이 유혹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경우들을 많이 보거든요. 뉴스를 통해서도 보기도 하고, 뭐 실제로 저희 삶을 통해서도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문화 자체가 그걸 또 가만 냅두지는 못해요.
맞죠. 맞아요.
뭐 유튜브가 됐든 요새는 뭐 유튜브가 하나의 문화 코드처럼 검색도 유튜브에서 많이들 하시는데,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계속 연속돼서 이제 AI가 뿌려지는 영상들이나 이런 것들이 남성들한테는 굉장히 자극적인 어떤 썸네일에 자극적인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돼버려가지고. 음. 네.
근데 그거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생각해보면 자유로울 수 없다가 거의 정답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사실 저희도 이 알프타임에 서로 얘기를 나눴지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음.
이런 결론에 좀 다다르긴 했어요. 그죠?
맞죠. 예.
많은 서적들도 보고 많은 어떤 그런 뭐 간증들도 봤지만 사실상 그게 그런 걸 봐서 잠깐의 도전이 돼서 이길 것처럼 부딪히지만 결국에는 피폐하게 폐잔병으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아니면 뭐 궁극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해결 방안은 없을까?
음.
왜냐면 부딪혔다 넘어졌다 부딪혔다 넘어졌다 이걸 반복하면서 나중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크리스찬 중에서 이런 것들 때문에 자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죄책감에 시달려 가지고 그런 케이스도 있다는 걸 제가 설교 시간에 들어가지고 야, 그분은 오히려 더 많이 노력해서 더 그런 건가? 이런 생각까지 들어서 좀 약간 우울해졌던 경험이 있는데, 근데 그 설교에서 나왔던 내용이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목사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을 때 그 만약에 그 야한 영상이나 자기가 진짜 은밀하게 짓고 있는 죄를 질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음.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laughs> 저희 집 뭐 작은 방이든 안방이든 이렇게 이제 모실 일이 있어서 딱 그러면 작은 방에서 제가 뭐 목사님이 잠드는 시간에 뭐 그런 약간 은밀한 어떤 죄를 범하려고 그렇게 플랜을 잡을까?
음. 아. 음. 음. 음.
그런 생각조차 안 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음.
아, 그런 거 보면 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안 드려서 짓는 범죄일 수도 있겠구나, 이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얘기한 게 이건 참으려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참아지는 것이다. 그리고 그 죄가 싫어지는 것이다. 왜냐면 예수님이 지금 나와 이 장소, 이 시간에 함께 하신다라고 믿는 가운데 있다고 하면 그 죄가 당연히 싫어지는 게 정상적이지 않느냐. 하다못해 담임 목사가 옆에 있어도 그 범죄할 거를 싹 말끔히 잊어버리는데 그건 당연지사가 아니냐. 그러니까 죄는 이겨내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싫어지고 그냥 참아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가 좀 많이 와닿았어요. 왜냐면 많이 노력해서 안 됐던 것들, 그런 기억들을 되게 되새겨보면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어려운 문제지만 저희가 이제 촬영하기 전에 이야기했지만 이길 수 없는 문제 같아요. 네, 이길 수 없는 문제지만 그 안에서 내가 하나님과 어떤 기도할 때에 내가 드려야 될 것은 하나님 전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세요라는 어떤 하나님께 내가 내 힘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힘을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간구하고 간절히 원하는 게 사실 어쩌면 그 많은 수많은 답들 중에 우리가 가져야 될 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죄를 정복한다라는 게 모든 크리스찬들의 고민이자, 그리고 그걸 극복하고 정말 예수님과 동행했을 때 그 누릴 수 있는 기쁨과 희락이 무엇인지 참 알아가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하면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서적과 많은 스킬적인 부분들이 내포된 어떤 심리학적인 그런 부분들도 많이 섭렵해봤지만 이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렇게 그 죄 문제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굳이 그런 것 같아요. 성욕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욕구, 우리가 어떤 그 식적인 욕구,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사실 다 모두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욕구에 대한 부분들이 진짜 모르겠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들이 항상 안 좋을 때는 정말 하나님을 너무나 간절히 애타게 찾지만 조금이라도 도와주는 그 상황에서는 마치 내가 억만장자 부자가 된 것 마냥 나태해지고 이런 것들이 진짜 느끼면서 살아가면서 느끼면서 와 진짜 깨어있지 않으면 어렵겠구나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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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여성분들은 아마 볼거리 욕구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해 보시는 상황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요새 뭐 드라마가 됐든 넘쳐나잖아요.
네.
뭐 아예 유튜브뿐만 아니라.
콘텐츠 자체가 너무 넘쳐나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따지고 보면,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얘기 나눴지만 그런 것들을 사실 드리고 싶지 않아서 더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의 문을 두드려도 열지 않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하나님께 내가 보여드리기 싫은 것들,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저기 작은 방에 몰아놨던 <laughs> 그런 어떤 은밀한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 삶 속에 어떤 거룩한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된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어쩌면 하나님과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창기의 지체를 만들 수 있겠느냐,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한 영이니라라고 한 말씀을 우리가 다시 되새기면서 주중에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이었고요. 다음 주에도 변함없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님 카톡이었습니다.
콰톡이었습니다.